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이동 중. 미초가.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내가 돌아왔다.
광물이 더
내가 돌아왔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경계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자원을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목표를 지켜내야 한다.
내가 명령 대기 중.
연구 완료.
수송선 이동 중.
내가 돌아왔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명령 자, 내가 필요. 베라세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신호 수신 중. 이닥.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실행 중. 명령을 알았다. 명령. 날 활용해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초가 이다. 실행 중. 록타이. 교전 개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알았다. 실행 중. 교전 개시. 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미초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알았다. 실행 중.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이동 중.
동맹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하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록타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말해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보호막 각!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영원히 섬기리.
내가 돌아왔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은폐된 유닛이 감지됩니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영원히 섬기리.
교전 개시.
적의 생체 물질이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이동합니다.
영원히 섬기리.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교전 개시.
이 종류가
게라서스. 내가 필요한가?
울라라 마나카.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심판을 받으리라.
아군을 보호한다.
나쁘지 않군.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교전 개시.
우리의 임무 부름에 응하리라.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교전 개시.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영원히 섬기리라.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응하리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운명은 결정됐다.
내가 돌아왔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교전 개시.
긴급 보호막 활성화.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다.
데이터 핵 손실. 사라진 이들을 기억하겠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태양 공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교전 개시.
탈다림이 가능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잘 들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